스타즈는 에이에프 아트 프렌즈라고 에이에프 스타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 그 예술하는 친구들이라는 뜻이죠.
그렇죠.
그렇죠? 많이들 기억해 주시고요. 에이에프 스타즈고요. 에이에프에스티에이알제트 치시면 언제든 나오고요. 그리고 또 얘 제트는 가수고요.
맞아요.
자, 저희 가수고요. 자, 정식으로 인사합시다.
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이에프 스타즈입니다.
에이에프스타즈입니다. 요.
자, 구독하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어, 저희가 삼월부터는 새로운 컨텐츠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도 많이 올라올 거고요.
아이.
저희가 많이 준비했고요. 삼월 십칠일에 저희 컨펌이 나면 바로 대만 갑니다. 많이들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멤버들 소개 한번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뒤에서부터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
요. 빨리빨리 나오세요.
자, 우리 유튜브를 대표하고 있는 저와 육 년째 같이 하고 있는 우리 일양 대표
예예.
시그니처 멘트 있잖아요. 네, 안녕하세요. 춤추는곰돌 유튜브 이. 어, 개멋있어.
와우.
저기 형광색 이랬죠? 어, 비싸 보여.
그렇죠.
자, 다음 저희 팀 가수 제트.
오, 안녕하세요. 예의 바르죠?
가수에서 굉장히 좀 <laughs> 멋있게 봐, 멋있게.
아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어.
어, 드림캐쳐 많이 사랑해주시고 안무 이제 거의 다 나왔으니까 다음에 이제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저희 팀 또 귀염둥이 우리 도영이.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귀염둥이 성훈이. 성훈이. 어, 네 이름 왜 네 몰라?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귀염둥이 SeoA.
안녕하세요.
다음 저희 팀에 또 없어서 안 될 존재죠. 네, 네, 술친구 안기진.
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미세먼지 많은데 많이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집 들어가는 시는 길 조심하시고 뭐 술 드실 분들은 뭐 적당히만 드시고 홍대에서 만나면 인사해요. 알겠죠? 감사합니다. 요!
자, 다음 나오세요, 상훈이.
어, 다들 미세먼지 많은 날에도 저희 공연 보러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남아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 야, 멘트 많이 좋아서. 다음 야미.
감사합니다.
자, 다음 바다.
바다. 안녕하세요, 비보이스입니다.
그거는 저 이 처음 인사 아니에요?
그렇다고 합니다. 자, 빠르게 걸스도 소개하도록.
야, 너, 너희들 잘해야 돼. 걸스.
감사합니다.
손갈 좋습니다. 다음 이하늘.
안녕하세요. 그, 아직 날씨 많이 풀리긴 했는데 저녁에는 추우니까요. 다들 따뜻하게 입고 감기 걸리지 마, 마시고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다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마스크 꼭 끼고 다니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예진이.
어, 늦게까지 저희 공연 봐주셔서 감사하고 집 가서 손 꼭 깨끗이 씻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파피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SeoA 했죠? 다음 SeoYeon이.
안녕하세요. 오늘 미세먼지 많으신, 많은데 미세먼지 많은데 끝까지 저희 공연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좋네요. 여기 한 번씩 꺼주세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티비 댄스 비제이를 대표하는 비제이 춤추는 곰돌이고요. 제 이름은 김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이.
어, 날씨가 풀렸죠? 그쵸, 여러분들? 뭐 안 들리세요? 여러분들 말씀 좀 해주세요. 날씨가 풀렸죠? 네. 날씨가 추우면 나오기 싫으시잖아요. 그쵸? 안 그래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더울 때 나오기 싫고, 근데 저희는 그 저희 방